안녕하세요. 이번에 블소 단편 웹툰을 레진에서 연재하게 된 김정현입니다. 카툰란이나 이런 곳에 블소 관련 그림을 그려서 올리고 싶었었는데 이번에 할 수 있게 돼가지고 너무 영광입니다. 비밀에 쌓였던 마지막 팔부기제에게 주술사의 힘을 전수받고 납치됐던 여동생을 찾으러 가는 내용입니다. 홍문 십이성 역사를 키우고 있습니다. 딜 많이 못해도 그냥 장악만 해달라고. <laughs> 네. 팬심으로 열심히 그릴 테니까요. 좀 서툴더라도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